감사해요, 선생님. 고생 많으셨어요. 아니요. 아, 감사해요.
두 개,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다섯, 여섯, 일곱, 천천히, 여덟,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 더. 그렇지. 마지막. 오케이, 좋습니다. 자, 하나, 그렇지. 오, 좋다. 둘, 아, 좋다. 하나 더. 자, 하는 김에 두 개만 더 갑시다. 하나. 자, 마지막. 더. 오, 좋다. 수고했습니다. <laughs> 수고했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너무 좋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10개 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하나 더. 자, 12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12개 더. 하나 더. 그렇지. Good. 자, 12개. 하나, 좋다. 둘, 셋, 넷. 그렇지. 다섯, 여섯. 아주 좋아요. 일곱, 여덟, 아홉, 열. 두 개 더. 그렇지. 하나 더. 오케이, 수고했습니다. 나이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오케이. 할만하죠? 할만하게 계시죠? 자, 10초 남았어요. 준비하세요. 12개. 하나, 그렇지. 둘, 천천히 컨트롤하면서. 셋, 컨트롤하세요. 그렇지. 넷, 컨트롤. 오케이. 다섯, 컨트롤하시고. 그렇지. 여섯, 컨트롤하고. 일곱, 울지 말고요. 오케이. 여덟, 호. 너무 좋아요. 네 개만 더. 하나 꽉 내리시고. 둘, 나이스. 셋. 자, 두 개만 더 갑시다. 하나, 라스트 하나만 더 끝까지. 나이스. 됐습니다. 힘냅시다. 몇 개 남았나요? 30개. 오케이. 100개 파이팅. 몇 개 남았나요? 26개. 26개 남았어요? 자, 갑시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개 더 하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해야 돼요. 넷, 하나 더 갑시다. 오케이. 살짝 내려주고, 내리세요. 그렇지. 아, 좋다. 근데 살짝만 좀 내릴까요? 그렇지. 자, 몇 초 지났을까요? 오, 25초 지났습니다. 파이팅. 30초 지났습니다. 자, 힘냅시다. 자, 좀 됐네요. 오케이, 좋습니다. 이 정도 훌륭합니다. 한 세트 갈 겁니다. 10개씩. 자, 여기서. 손에 여기 할수 없어요. 오케이, 하나.
그리고 이게 융합되는 뭐를 접점을 찾으면서 단지에
어디서 가져왔어 이거는?
먹다 남은 거.
돈가스야?
맞아.
<laughs> 몰라.
이렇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렇게 다시 다시 이렇게 하나 둘 셋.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하나, 둘, 셋.
날씨가 맑아요.